오늘이 딱 설날입니다. <laughs> 우리 옆 사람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번 인사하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복 받기를 원하세요? 각자 아마 소망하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어, 올 한 해 나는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여기 오늘은 청소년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어, 올해는 성적 좀 올랐으면 좋겠고 꼭 합격했으면 좋겠어. 뭐 청년들도 있는데 청년들이야 뭐 나는 건물주가 됐으면 좋겠어 <laughs> 이런 소망 갖겠죠. 뭐 근육 빵빵하고 몸매 관리 좀 하고, 또 어른들은 삶이 요즘 많이 어려우실 텐데 대출한 거나 조금 올 한 해는 다 갚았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한 성도가 매우 중요한 복을 노래를 합니다. 이 성도가 노래한 복은 어떤 복일까요? 먼저 오십사 절에 보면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합니다. 이 성도는 나는 나그네라고 말을 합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자기 고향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 잠시 머물거나 또는 떠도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성도는 이 땅의 고향집을 떠난 나그네가 아닙니다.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고향집을 떠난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 있다가 영원한 하늘나라로 다시 돌아갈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을 나그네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이 성도의 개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 생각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이 땅에서 일생을 살게 하셨습니다. 근데 다 살면 다시 하늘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산 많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나는 나그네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곱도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야곱이 바로 앞에 갔을 때 내 나그네의 길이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내 나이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 조상들도 나그네였다는 것입니다. 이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였지만 참 인생이 험악합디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늘 고향을 사모하는데 그 하늘 고향 거기를 참 본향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곳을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본향을 그리워하는 성도들의 믿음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도 보면 그 모든 사람들이 멀리서 그 땅을 바라보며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였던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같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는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그달이, 그들이 이 땅에서 태어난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겠지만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일컬음을 받으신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보니까 고향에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자리에 보니까 또 고향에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꼭 설날에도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진짜 본향은 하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기가 우리의 영원한 고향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도가 말하기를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나그네들 하면 노래가 빠질 수가 없죠. 어찌 보면 나그네들에게 노래는 삶입니다. 외로울 때도 노래 한 자락하고 <laughs> 힘들 때도 노래하고, 설날 고향 생각날 때에도 고향 땅은 여기서 얼마나 되나, 푸른 하늘 끝 닿은 저기가 거긴가, 아카시아 흰 꽃이 바람에 날리니 고향에도 지금쯤 뻐국새 울겠네. 아, 이런 노래들을 부르죠.
이렇게 설날 같은 때에 나그네는 고향의 노래를 부르면서 마음을 달랩니다. 또 위로를 받기도 하지요. 나그네는 길을 걸으면서도 노래를 부르고 잠시 걸음을 멈추었을 때도 입에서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그네 성도가 부르는 매우 특별한 노래가 있습니다. 이 나그네 성도가 말하기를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율례라는 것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말씀을 지칭하는 단어들이 많이 시편 백십구 편에도 나오는데요. 다 같은 단어들입니다. 율법, 증거, 법도, 규례, 계명, 율례, 다 하나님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나그네 된 성도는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일생의 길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걸을 때도 그의 노래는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노래였습니다. 잠시 멈춰 쉴 때에도 그의 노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생의 길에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노래입니다. 그것은 그 나그네 성도의 인생의 밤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십오 절에 보면 밤이 왔습니다. 이 나그네 성도에게 이 밤은 그냥 밤이 아니라 인생의 밤입니다. 인생의 밤은 매우 춥고 힘든 시간입니다. 지치고 고나하여 주저앉고 싶을 때입니다. 여러 생각이 날 겁니다. 후회하는 생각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그 세상 사람들은 술을 생각한답니다. 좋지 않죠? 그런데 나그네 성도는 인생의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나를 지으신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러면서 이 성도는 인생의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합니다. 이렇게 인생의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지키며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면 밤길이라도 헛디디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그 밤을 통과하여 참으로 찬란한 아침을 맞게 되는 것이죠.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그렇게 지나 그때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 정말 위험한 곳이 많았는데 안전하게 지나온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성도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바른 길로 인도되어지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나그네 성도는 자기 소유를 자랑합니다. 무엇일까요? 이 나그네가 자랑할 소유는 무엇일까? 햇빛을 가리는 멋진 모자일까요? 튼튼한 가죽으로 된 물통일까요? 잘 닳지 않는 아주 질긴 신발일까요? 오십육 절에 보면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것이니이다. 아, 이 성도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의 축복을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다른 소유도 많이 있을 텐데 자기의 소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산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을 큰 축복이라고 여겼는지 알 수 있죠. 아마 다른 사람들이 물었어도 똑같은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당신의 소유가 무엇입니까? 예, 나의 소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산 것입니다. 당신의 재산이 무엇입니까? 예, 저의 재산은 지금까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사람이 된 것에 깊은 감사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삶으로 인하여서 그 축복이 얼마나 많은가를 깨달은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 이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깊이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순결합니다. 하나님의 법은 진실했습니다. 거룩했습니다. 구원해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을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생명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면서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순결하신 분이셨습니다. 그 말씀을 지키면서 만나게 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지켜 행하며 더욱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알기만 했을 때는 그런가 했는데 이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지켜는, 지키는 사람을 만나주시고 또 축복해 주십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 성도는 그것을 알고 다시 고백하기를 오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합니다. 그래서 분깃이란 나누어 준 소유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요즘에는 분깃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만은 부모님이 나누어 주신 유산이 있다면 그것도 분깃의 일종입니다. 아마 설날의 세뱃돈도 분깃의 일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분깃을 풍성히 받고 그것을 잘 지키며 사는 것, 그거 큰 복입니다. 오늘 청소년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받을 분깃, 설날에 그 세뱃돈을 풍성히 타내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 세뱃돈을 풍성히 타내는 방법 다섯 가지인데요. 첫째, 화려한 복장을 구비를 해야 합니다. 가급적 색동옷을 입어서 눈에 잘 띄게 해서 부담을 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배하기 전에 약간의 뜸을 들인 후에 세배 동작은 최대한 크게 오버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세배가 끝나자마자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줄까 말까 생각할 시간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는 깜찍한 멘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귀엽고 예쁘게 잘 클게요. 공부도 잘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멘트는 세뱃돈을 많이 타는데 매우 훌륭한 멘트입니다. 그리고 경쟁심을 유도하는 멘트도 좋습니다. 작은 아버지는 세뱃돈을 오만 원 주셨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협박성 멘트도 있습니다. 주시는 만큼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laughs> 이건 좀 거시기 하긴 하지만 목적을 달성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세뱃돈을 받기 전까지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야고보서에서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올 설날에 세뱃돈 많이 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멘? <laughs> 이 분깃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일단 세뱃돈을 받으면 즉시 엄마가 가까이 접근을 할 것입니다. 가급적 피하세요. 또 후다닥 피하지 마시고 슬슬 피하세요. 그리고 피하면서 전략을 세우십시오. 엄마가 접근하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얼마 받았니? 엄마가 보관해뒀다가 나중에 줄게. 또는 잘 보관했다가 네가 커서 대학 갈 때 줄게. 이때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답니다. 엄마의 이 상황을 극복할, 극복할 만한 전략을 개발해서 힘겹게 번 분깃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일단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하면 액수는 절대 말해서는 안 된답니다. 얼마 받았는지. 그리고 무조건 안 주겠다고 하는 것은 승산이 없습니다. 좀 성숙한 방법이 필요한데요. 일단 정색을 하세요. 그리고 어머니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이 돈으로 훌륭하게 자라는 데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힘겹게 번 이 돈을 꼭 지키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런데 통하면 좋은데 안 통한다. 그러면 바로 타협 모드로 바꾸셔야 합니다. 얼마 정도는 어머니께 헌납을 하고 나머지는 모른다고 잡아 떼세요. 어영부영 때우다 보면 어머니가 잊어버리게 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 분 정도가 고비지만 잘 버티면 훌륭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공하면 그 중에 십분의 일은 십일조, 꼭 십일조 헌금하세요. 그건 하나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돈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 헌금도 좀 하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청소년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세뱃돈 많이 타시고 좋은 일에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나그네 성도는 자기 분깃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 될 수 있죠? 이거 이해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은 자기를 믿고 사랑하는 사람의 분깃이 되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도 보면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 분깃이니라 말씀하셨고, 시편 십육 편 오 절에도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내 산의 소득 분깃이니 나의 분깃을 지켜주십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오 절에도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 세계에서 나의 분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에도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도 이 나그네 성도도 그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분깃이 되어 주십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하나님의 모든 소유가 나의 소유가 됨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엄청난 고백도 함께 묻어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소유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라고 한다면 그분의 모든 소유도 내 소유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 속에서는 환경의 여러 조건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만 계시면 되겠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가 한동안 유행을 했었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차지하기 위한 자녀들의 이야기를 그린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근데 이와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네 자녀를 둔 아버지가 있었는데 어마어마한 부자입니다.
그분이 가진 소유 안에는 뭐 여러 뭐 공장, 뭐 이렇게 뭐 건물, 뭐 대단한 그런 어, 부자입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유언장을 만들기 전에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한 가지씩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첫째 아들에게 너는 뭐 가질래 했더니 아니, 저는 골프장을 갖겠습니다. 둘째에게 넌 뭐 가질래? 전 저 강남의 큰 빌딩을 갖겠습니다. 셋째는 뭘 가질 거냐? 예, 저는 재개발 땅을 갖겠습니다. 어떤 것이 값진 것일까 막 생각을 굴리면서 자녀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아직도 아버지의 재산은 엄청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너는 뭐 가질래? 막내 아들은 사랑스러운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전 아버지입니다. 뭐라고? 저는 아버지면 됩니다. 사실 저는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을 잘 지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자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저는 아버지의 말씀하신 바가 저의 유산입니다. 앞으로도 그 말씀을 잘 지켜 살겠습니다. 아버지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 입엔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선택한 대로 재산을 나누어 줄 것이다. 첫째는 골프장, 둘째에게는 강남 빌딩, 셋째에게는 재개발 땅, 그리고 막내. 막내는 나를 선택했으니 내 자산은, 재산은 전부 막내 아들의 것이다. 그리고 막내 아들은 내 말을 잘 지키며 살았으니 앞으로도 내 재산을 잘 관리하고 크게 바른 길로 가며 이롭게 할 것이다. 형제들은 깜짝 놀라고 당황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선택한 대로 받은 것이었으니까요. 이와 같이 나그네 성도는 자기의 분깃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살겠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나그네 성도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오늘 말씀을 요약해 보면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의 노래입니다. 그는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를 이 땅에서 나그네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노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많은 소유를 자랑을 하는데 자신의 소유는 하나님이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꼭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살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이 자신의 노래요, 자신의 소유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 속에 그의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아마 이 성도는 평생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소유가 자신의 소유됨을 아니 세상에 어떤 물질로 유혹을 한다고 해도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탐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세상의 것들에 눈 돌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바른 길로 살았을 것이고, 그 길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그를 한없이 축복해 주셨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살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반드시 축복의 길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